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와 행복한
영준이의 그림책읽기 수박 수영장 안녕달 그림책 창비.
창비.
여름 햇볕이 한창 뜨거울 때 수박이 다 익었습니다. 쩍,
음, 아직 아무도 없나 보군. 차, 수박 수영장을 개장할 때가 왔습니다. 오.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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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휙, 탁, 으차, 음, 음, 시원하다.
아휴, 덥다. 옆 동네에 코코넛 수영장도 개장했다던데 지금쯤이면 수박 수영장도 개장했겠지요.
그러게요. 올해 수박 수영장은 어떠려나? 작년에는 씨가 너무 많아서 음, 수영하기 힘들었는데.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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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허허, 녀석들 신났네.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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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닥.
어디가? 수박 수영장에. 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야,
와, 보인다. 으갸갸. 음, 끼, 끼야, 저것 봐.
와, 석. 아, 차가워. 석석석석석석석석 석석석석석석
아, 썩.
석석석석석 석석석석석석.
뽁.
히히히, 하지마. 어? 벌써 시작했네. 저거 봐. 으아, 키키키. 받아라, 수박 폭탄. 야, 하하하. 절퍽. 아.
철퍽, 철퍽. 음, 모두 함께 철퍽, 철퍽 밟으며, 음, 붉고 투명한 수박물이 고입니다.
햇볕이 너무 뜨거워질 즈음 그가 옵니다.
올해도 구름장터에 구름 양산과 먹구름 샤워하는 인기가 많습니다. 아,
아이, 시원해.
할아버지, 올해는 미끄럼틀 만들어주세요. 응? 이만큼 크고 이만큼 빠른 미끄럼틀이요. 우샤, 우샤, 우샤. 그래, 좋지. 끙, 끙, 우샤, 우샤, 끙.
싹 간다. 싹. 벅.
어느덧 저 너머로 해가 집니다.
뒷부분이 궁금하시면
도서관 이런 서점에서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안녕.
안녕.